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읕입니다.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올스타타워디펜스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오브를 한번 써보려고요. 오브가 세 개나 나왔다고 하는데 과연 뭐 얼마나 좋은 오브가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쿵짝짝 쿵짝짝 어떤 오브가 나왔을까? 아, rainbow magic orb, 그리고 lightning 브리 breath orb, mega orb 이렇게 나왔는데 다이아로 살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 와, 어 뭐야? 아니 클릭만 하면 사주면 어떡해. <laughs> 진짜. 아니 클릭만 하면 사주면 어떡해. 안 살라고 했는데 사버렸잖아. 하, 그럼 뭐 아래 것도 사야지. 얘도 사고. 와, 다이아 사라지는 거 보소. 얘도 사고. 다 샀고. 이니셜 데미지 육백, 스페이드. 얘는 에이스에 쓰는 거구나. 오랜만에 에이스 쓰네. 와, 에이스 가져가고. 그 다음에 렌, 아, 제니츠. 제니츠도 내가 숨겨놨지, 여기다가. 제니츠 써주고, 그 다음에 코베구? 얘는 베지터랑 같이 써야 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자, 됐다. 좋아, 준비 완료했어. 이제 무한모드 가가지고 한번 볼게요. 아, 웬만하면 다이아 안 쓸라 그랬는데 다이아를 쓰게끔 만들어버리네. 자, 초반부터 바로 돈 모아주고. 아, 이 돈 모으는 거 진짜 귀찮아 죽겠어. 그냥 웨이브 한 이십, 삼십까지는 그냥 다이아로 스킵하면 안 되나? 아, 그럼 좀 심했나? 자, 오케이. 돈 다 모았어요. 돈 다 모았고, 오랜만에 제니치 한번 써보자, 그냥. <laughs> 어, 귀여워. 오랜만에 제니치 그냥 한번 써보고. 아, 뭐 데미지는 이백이십. 원래도 이렇게 약했나? 원래는 더 약했나? 업그레이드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냥. 천구백팔십팔. 여기다가 해볼까? 천구백팔십팔. 공속이 일 점 오 초긴 한데 데미지가 그래도 이천 나오거든요? 오, 데미지 이천. 오, 센데. 제니츠 굉장히 세죠? 지금 공속 완전 빠른데다가 데미지 좀 세고, 뭐 옛날 캐릭터긴 하지만 굉장히 셉니다. 얘가 육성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 솔직히 제니츠가 너무 약하거든요, 올타디에서. 이번에 제니츠를 요렇게 만들어 준 거는 제 생각에는 뭐 제니츠를 떡상시키겠다 이런 게 아니라 제니츠를 뽑은 초보자분들한테도 어, 요거를 좀 사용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고 싶다라는 올타디 운영자들의 생각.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제니츠를 그냥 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런 오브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두 번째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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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에 쓰는 거. 에이스는 보통 최강으로 스트롱으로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요렇게 공속은 이 점 오 초, 데미지는 팔십 레벨 기준으로 이천구백칠십일.
이천구백칠십일. 어우, 사실 저는 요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요 에이스가 원래는 그 각종 스토리 모드나 트라이얼 모드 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아마 그 용도로 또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얘가 렌고쿠 나오기 전에만 해도 아주 불데미지 주는 거는 아주 최강이었는데 그 이후로는 렌고쿠가 나온 이후로는 바로 그냥 관짝으로 가버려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에이스는 앞으로 어떻게 또 활용을 해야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니츠는 초보자분들이 그냥 사용할 거, 에이스는 좀 더 한번 고민을 해볼 거. 에이스는 쓸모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스는 남겨두는 거 추천. 자, 이번에는 오지터 한번 뽑아봐야죠. 오지터. 여기다가 고쿠, 여기다가 베지터, 여기다가 오지터. 변신! 자, 오지터 합체했고 데미지는 지금 오이구, 데미지가 만 구천사백팔십팔 나왔는데 공속은 육 점 오 초예요. 범위는 여전히 원래 넓었고요. 얘는 얘는 이펙트가 아름답기로 유명했죠. 뾰라랑. <laughs> 아, 얘 진짜 오지터 좀 잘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 오지터가 굉장히 떡상을 했기 때문에 이 오지터를 활용해서 랭킹 leaderboard에 오르는 사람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요. 그거 아시죠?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렸던 게 있는데 오지터만 가지고 들어와도 오지터를 소환할 수가 있어요. 왜냐? 요거랑 요거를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설치한 다음에 제가 오지터를 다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두 사람이 나가면 저는 오지터를 가지고 있는 상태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좋아요. 가격도 완전 싼데? <laughs> 오지터? 데미지 완전 좋고 데미지 뭐 공속도 완전 빠르니까 완전 좋죠 지금. 이 오지터는 진짜 거의 완전 떡상이라고 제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범위가 뭐 장난이 없고, 게다가 얘는 멀린을 사용했을 경우에 완전 그냥 범위가 그냥 완전 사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이것저것 캐릭터 조합해가지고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지터는 진짜 완전 떡상했네. 이야, 레벨 사십육인데 데미지가 거의 이만 가까이 되네. 근데 지금 좀 궁금해졌어. 오지터에 멀린을 끼우면 얼마나 넓어질까 좀 궁금한데 한번 써볼게요. 나가가지고 여기 중간에다가 오지터 설치 한번 해볼게요. 오지터 설치했고 오지터를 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자, 지금 이런 범위인데 이런 범위에서 멀린으로, 자, 이런 범위에서 멀린으로 부스터 주면, 와우, 와, 잠깐만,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맞는 거잖아. 와, 이거 멀린이랑 오지터만 써가지고 완전 이거, 이야, <laughs> 이거 범위가, 와, 씨. 이거는 잠깐만, 여기 마지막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와, 씨. 라스트. 와, 뭐냐 이거? 부스터 써주고, 와, 범위 완전 미쳤네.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은 데미지가 훨씬 좋은 것보다 더 좋은데? 와, 씨. 얘도 이제 뭐 엘빈 버프 받고 하면은 데미지 육만 정도 나올 테니까 데미지 육만이면 뭐 나쁘지 않거든요. 고쿠로 범위를 이만큼 해가지고 데미지를 십오만씩 주겠냐, 아니면 얘를 써가지고, 아니다, 얘랑 고쿠랑 같이 쓰면 되잖아. 와, 얘랑 고쿠랑 같이 쓰면 미쳤네. 솔직히 드래곤볼이 점령을 하게 만드는구만, 올스타 디펜스. 올타디는 드래곤볼이 이긴다. 올타디에서 드래곤볼 뽑는 사람이 이깁니다. 왜냐? 부르마 있죠? 오지터 있죠? 뭐 고쿠 있죠? 다 있어. 에이스 있지. 뭐 있지. 와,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오지터는 떡상이 맞고 제니츠하고 에이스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제니츠는 아니고 에이스. 그리고 오지터하고 고쿠를 같이 쓰고 뭐 이렇게 하면은 진짜 랭킹 그냥 씹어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야, 어쨌든 간에 오늘 또 신규 오브 세 개 다 써봤고, 다음에 또 뭐 오브 나오고 하면은 분석해가지고 어떤 게 좋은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